할아버지의 부서진 기억. 우리 가문은 성공했다. 남들이 부러워하는 부와 명예, 그리고 높은 사회적 지위까지. 우리 가문의 이름 앞에는 늘 성공이라는 수식어가 붙었다. 아버지는 가문을 이끌어가는 훌륭한 사업가셨고 나 또한 그런 아버지의 뒤를 이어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었다. 나는 우리 가문의 자랑이었고 스스로도 나의 성공에 자부심을 느꼈다. 하지만 우리 가문에는 모두가 외면하고 싶어하는 숨기고 싶은 그림자가 하나 있었다. 바로 할아버지 한태식. 아버지의 아버지이자 나의 친할아버지. 할아버지는 우리 가문의 영원한 수치였다. 젊은 시절 촉망받던 사업가셨지만 내가 어릴 적 사업에 크게 실패하신 후 이상해지셨다. 치매라도 오신 건지 알 수 없는 소리를 하시거나 멍하니 지내셨다. 이상한 행동을 하거나 때로는 위험한 행동까지 하셔서 가족들을 불안하게 만들었다. 가문 사람들은 할아버지를 로망든 분, 돌아가시기만 기다리는 분, 가문의 불행이라고 불렀고 그의 존재를 부끄러워했다. 우리 가문에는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이상한 소문이 있었다. 수백 년 전 가문의 조상이 큰 죄를 지었고 그 대가로 가문에 이상한 운명이 내렸다는 이야기. 가문의 번영은 유지되지만 주기적으로 가문의 가장 똑똑한 혹은 성공적인 누군가의 정신이나 기억을 제물로 바쳐야 한다는 이야기. 사람들은 그것을 가문의 저주라고 불렀다. 그리고 할아버지 한태식. 그는 바로 그 가문의 저주를 온몸으로 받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그의 정신은 흐릿했고 기억은 부서졌다. 사람들은 할아버지 때문에 가문의 저주가 더 강해진다고 수군거리기도 했다. 나는 할아버지의 이상해진 모습이 안쓰러우면서도 그의 어리석음과 저주 때문에 우리 가문에 불행이 닥치는 것은 아닐까 두려웠다. 나는 할아버지를 피했다. 그의 불행이 나에게까지 전염될까봐. 하지만 할머니는 달랐다. 할머니는 이상해진 할아버지를 여전히 정성껏 보살피셨다. 할아버지의 알 수 없는 행동에도 화를 내지 않으셨고 멍하니 앉아 계신 할아버지 곁을 지켰다. 할머니의 눈빛에는 슬픔과 함께 알 수 없는 죄책감이 서려 있었다. 마치 할아버지의 이상해진 이유를 알고 있는 것처럼. 아버지는 할아버지를 볼 때마다 불편해하셨고 외면하셨다. 가문의 저주를 두려워했기 때문일까? 혹은 할아버지에게 어떤 끔찍한 짐을 지웠다는 죄책감 때문일까? 아버지는 할아버지에게 필요한 것을 해주셨지만 살갑게 대하거나 속마음을 이야기하는 법이 없었다. 어머니 역시 할아버지를 어려워하며 멀리했다. 나는 할아버지처럼 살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정신을 잃고 무력해지는 삶, 실패하고 잊혀지는 삶. 나는 오직 성공만을 향해 달렸다. 나의 능력으로 우리 가문의 명예를 더욱 높이겠다는 생각뿐이었다.
나의 성공은 아버지의 기대였고 어머니의 안심이었고 나 스스로에게도 증명이었다. 그리고 할아버지의 어리석음을 만회하는 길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아무리 성공해도 마음 한구석에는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있었다. 그리고 가끔씩 우리 가문에 대해 알 수 없는 불안감을 느낄 때가 있었다. 우리 가문은 너무나 완벽하고 순탄했다. 마치 어떤 거대한 힘이 우리를 보호하고 있는 것처럼 가문의 번영은 끝없이 이어졌고 위기는 쉽게 해결되었다. 하지만 그 완벽함 뒤에 숨겨진 차가움과 왠지 모를 죄책감 같은 것이 가문 사람들 사이에 흐르는 것을 느낄 때가 있었다. 특히 아버지의 눈빛에서. 아버지는 성공했지만 늘 어딘가 불안하고 슬퍼 보였다. 나는 나의 완벽한 삶, 우리 가문이 빛나는 성공 뒤에 숨겨진 그림자를 외면하려 애썼다. 할아버지의 어리석음처럼 가문의 저주처럼 이해할 수 없고 불편한 것들을 멀리했다. 몇 년 전 아빠의 사업이 다시 한번 큰 위기에 닥쳤다. 예상치 못한 투자 실패로 막대한 손해를 본 것이다. 아버지는 충격에 쓰러지셨고 집안 분위기는 다시 절망으로 물들었다. 나는 두려웠다. 이것이 가문의 저주 때문일까? 그리고 할아버지의 어리석음 때문에 우리 가문에 불행이 닥친 것일까? 혼란 속에서 나는 문득 할아버지의 이상한 행동들이 떠올랐다. 때때로 알 수 없는 기호나 그림을 그리거나 허공에 대고 중얼거리거나 이상한 물건들을 만지작거리던 모습. 어쩌면 그것들이 할아버지의 어리석음 뒤에 숨겨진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닐까? 나는 할아버지의 이상한 행동 뒤에 숨겨진 진짜 이유가 무엇인지 알고 싶었다. 그리고 가문의 저주라는 것이 정말 존재하는 것인지. 나는 가문의 오래된 서고에서 발견한 낡은 일지와 기괴한 그림이 그려진 두루마리를 다시 살펴봤다. 조상의 맹세 기록과 저주의 형상, 그리고 그것과 연결되는 할아버지의 이상한 행동들. 나는 가문의 저주에 대해 잘 아는 인물을 수소문했다. 가문의 오랜 집사님. 집사님은 가문의 비밀을 대대로 물려받았다고 했다. 나는 집사님을 찾아가 가문의 저주 그리고 할아버지의 어리석음에 대해 물었다. 집사님은 나의 질문에 한숨을 쉬며 입을 열었다. 그의 이야기는 내가 알던 할아버지의 삶을 송두리째 뒤흔들어 놓는 충격적인 진실이었다. 내가 알던 할아버지는 어리석음에 가면 뒤에 숨겨진 눈물겨운 진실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내가 알던 할아버지의 무기력함은 어쩌면 우리를 향한 뜨거운 사랑의 또 다른 표현 방식이었을지도 몰라. 그리고 부서진 기억이라는 단어는 할아버지의 삶에 새겨진 지울 수 없는 슬픈 상처를 의미하는 것 같았다. 집사님의 이야기는 수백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갔다. 우리 가문의 조상은 가문의 번영을 위해 어둠의 존재와 끔찍한 맹세를 맺었다고 한다. 가문의 번영을 영원히 약속받는 대신 주기적으로 가문의 가장 똑똑한 또는 성공적인 누군가의 정신이나 기억을 제물로 바쳐야 한다는 맹세. 맹세를 어기면 가문은 순식간에 몰락하고 끔찍한 재앙이 닥친다고 했다.
낡은 일지는 바로 그 맹세의 기록이었고 기괴한 그림은 어둠의 존재와 저주의 형상을 묘사한 것이었다. 가문의 저주는 대대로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가문이 번영할수록 저주의 힘은 강해졌죠. 주기적으로 가문의 가장 뛰어난 누군가에게 정신적인 이상이나 기억 상실이 찾아왔습니다. 가문 사람들은 그 사실을 알면서도 가문의 번영을 위해 침묵하거나 외면했죠. 저주를 막기 위한 방법을 찾으려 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집사님이 나지막이 말했다. 할아버지 한태식은 젊은 시절 가문의 가장 뛰어난 인물 중 하나였다. 촉망받는 사업가였고 가문의 번영을 더욱 확장시킬 사람이었다. 하지만 그때 가문의 저주가 할아버지를 찾아왔다고 한다. 가장 뛰어난 자를 제물로 삼으려는 저주. 회장님, 즉 당신의 아버지는 당신의 할아버지를 구하려 했습니다. 저주를 막기 위해. 하지만 저주의 힘은 강했습니다. 회장님은 절망했습니다. 자신의 아버지가 저주 때문에 정신을 잃게 될 것이라는 사실에 그때 할아버지 한태식이 직접 나섰다고 한다. 아들아버지 자신 때문에 괴로워하고 가문의 저주 때문에 또 다른 희생자가 나올 것을 막기 위해 할아버지는 자신의 삶 전체를 걸고 가문의 저주와 맞서 싸우기로 결심했다. 할아버지께서는 가문의 저주를 막기 위해 끔찍한 맹세를 맺었습니다. 어둠의 존재와 자신이 모든 기억과 정신을 대가로 가문의 저주를 봉인하겠다는 맹세, 그 대가로 가문의 번영은 유지되지만 할아버지께서는 영원히 어리석음이라는 감옥에 갇히는 계약이었습니다. 집사님의 말에 나는 충격으로 숨조차 쉴 수 없었다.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가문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기억과 정신까지 대가로 어둠의 존재와 끔찍한 검은 맹세를 맺었다니, 그리고 그 대가로 어리석음이라는 이름의 감옥에 스스로를 가두었다니. 할아버지의 이상한 행동과 멍한 눈빛, 그것은 노망이나 치매가 아니었다. 가문의 저주를 봉인하기 위해 할아버지가 치렀던 끔찍한 대가였다. 그의 어리석음은 우리 가문의 번영을 지키는 방패였고 그의 부서진 기억은 우리 가문을 향한 할아버지의 무한한 사랑과 희생의 증표였다. 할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사실을 가문의 사람들에게 절대로 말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하셨습니다.
특히 당신에게. 당신이 할아버지의 희생 때문에 죄책감을 느끼거나 자신이 누리는 가문의 번영이 할아버지의 어리석음을 대가로 얻어졌다는 사실을 알고 괴로워할까봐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더 이상한 행동을 하시고 더 어리석게 보이려 애쓰셨습니다. 당신이 할아버지를 노망든 분, 가문의 수치로 여기게 만들어서라도 진실에서 멀어지게 하려고, 그게 당신을 지키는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집사님은 눈물을 닦으며 나에게 말했다. 할아버지의 어리석음은 나를 외면해서가 아니라 나를 너무 사랑해서 선택한 외로운 가면이었다는 것을, 할아버지가 짊어졌던 검은 맹세는 가문을 구원하기 위한 할아버지의 끔찍한 희생이었다는 것을, 그리고 나에게 새겨진 할아버지의 어리석음이라는 낙인은 사실 할아버지의 부서진 기억으로 새겨진 사랑의 증표였다는 것을. 나는 오열하며 고개를 들 수 없었다. 내가 알던 할아버지는 이상하고 변변찮은 분이었다. 하지만 그는 사실 나를, 우리 가문 모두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기억과 정신까지 내던진 비극적인 영웅이었다. 그의 어리석음은 나를 위한 붉은 희생이었고 그의 삶에 새겨진 부서진 기억은 우리 가문을 향한 사랑의 증표였다. 집사님은 할아버지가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자신에게 남겨둔 끔찍한 검은 맹세 계약서 원본과 가문의 저주와 관련된 어둠의 존재에 대한 정보, 그리고 저주를 완전히 끊어낼 수 있는 유일한 단서 조상의 일지, 기괴한 그림 등을 보관하고 있다고 했다. 할아버지는 언젠가 가문의 저주가 다시 나타나거나 자신 때문에 가족들이 위험에 처했을 때 이 증거를 통해 가문의 사람들이 저주를 막고 저주를 완전히 끊어낼 방법을 찾기를 바랐던 것이다. 그것은 할아버지의 어리석음 뒤에 숨겨진 마지막 희망이었다. 부서진 기억 속에 숨겨진 가문의 구원. 나는 집사님에게 감사하다고 말했다. 할아버지의 숨겨진 진실을 알려줘서, 그리고 할아버지의 희생을 증명할 증거를 지켜줘서. 이제 내가 해야 할 일은 분명했다. 할아버지에게 다가가 진심으로 사과하고 할아버지의 부서진 기억을 따뜻하게 보듬어주는 것. 그리고 가문의 저주라는 것에 정면으로 맞서 싸우는 것. 할아버지가 어리석음이라는 이름으로 지켰던 가문의 평화를 이제 내가 지킬 차례였다. 할아버지의 어리석음 뒤에 숨겨진 그의 진짜 얼굴을 세상에 알리고 가문의 저주를 완전히 끊어낼 때가 온 것이다. 그의 부서진 기억 뒤에 숨겨진 눈물과 희생을 세상에 알릴 때가 온 것이다. 집사님에게 할아버지 한태식의 숨겨진 붉은 희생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을 들은 후 나의 세상은 완전히 파괴되었다. 내가 알던 할아버지의 모습은 모두 거짓이었다. 나에게 어리석음과 부끄러움만을 안겨주었던 할아버지의 부서진 기억 뒤에 숨겨진 진실은 가문 전체를 지키기 위한 눈물겨운 운명과의 싸움이었다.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슬픔과 동시에 할아버지의 위대함에 대한 존경심이 밀려왔다. 그리고 할아버지를 오해하고 부끄러워했던 나 자신이 너무나 미웠다. 나는 곧바로 할아버지에게 달려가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었다. 할아버지는 여전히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고 계셨다. 나는 할아버지 옆에 조심스럽게 앉았다. 그리고 할아버지의 손을 잡았다. 할아버지의 손은 늙고 차가웠다. 하지만 그 손에서 할아버지의 삶의 무게, 그리고 가문을 향한 할아버지의 뜨거운 사랑이 느껴지는 것 같았다. 할아버지, 나 지훈이에요. 다 알았어요. 집사님한테 다 들었어요. 할아버지가 가문의 저주랑 싸우고 있다는 거, 할아버지 어리석음이 저주의 대가라는 거, 할아버지 부서진 기억이 우리 가문을 지켰다는 거 다 알았어요. 나의 말에 할아버지의 몸이 움찔했다. 할아버지는 멍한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이 불안하게 흔들렸다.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 내가, 내가 그걸 어떻게. 집사, 쓸데없는 소리를. 할아버지는 멍한 목소리로 당황하며 말했다. 할아버지, 왜, 왜 나한테 말 안 했어요? 왜 혼자서 그런 끔찍한 짐을, 왜? 나는 결국 할아버지 앞에서 눈물을 터뜨렸다. 할아버지, 왜, 왜 우리 가문 때문에 할아버지의 모든 기억, 정신 다 버린 거예요? 왜? 나는 오열하며 할아버지에게 매달렸다. 할아버지는 처음에는 나의 눈물과 질문에 멍하니 있었지만 이내 희미하게 나의 등을 토닥여주는 듯했다. 그의 손길은 약했지만 따뜻했다. 평생을 혼자 감당해온 고통과 외로움, 그리고 가문을 향한 처절한 사랑이 터져 나오는 눈물. 할아버지의 어리석음은 절망이 아니라 가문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내어준 희생의 흔적이었다. 할아버지의 이상한 행동은 광기가 아니라 가문의 저주와 싸운 용기였다. 미안하다. 내 손주. 미안하다. 할아버지가 내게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해서. 할아버지는 그냥 너희들이, 내 부모님이, 내 다른 가족들이 가문의 저주 때문에 고통받는 것을 볼 수 없었어. 그래서 할아버지가 대신 저주를 짊어졌지. 할아버지의 부서진 기억이 저주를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으니까. 나의 희생으로 너희들이 안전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했다. 할아버지는 멍한 목소리로 이야기했지만 그의 눈빛에는 깊은 슬픔과 사랑이 배어 있었다. 평생을 숨겨왔던 아픔과 서름, 그리고 가문을 향한 처절한 사랑이 느껴지는 눈물. 할아버지의 어리석음은 죄의 대가가 아니라 가문을 지키기 위한 그의 붉은 희생이었다.
나는 부모님께도 이 모든 진실을 말씀드려야 할지 고민했다. 충격받으시겠지만 가문이 어두운 비밀과 할아버지의 희생을 더 이상 숨길 수는 없었다. 진실을 마주하고 함께 싸워야만 과거의 상처에서 벗어나 치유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나는 부모님께 가문의 끔찍한 저주, 그리고 할아버지 한태식이 그 저주와 싸우기 위해 자신의 기억과 정신까지 바쳤다는 진실을 말씀드렸다. 부모님은 나의 이야기에 충격을 받고 오열했다. 평생 노망든 분이라고만 생각했던 아버지가 우리 가문을 지키는 영웅이었다니. 아버지는 과거 가문의 비밀과 저주에 대해 어렴풋이 짐작하고 있었지만 아버지가 직접 저주와 싸우고 있었다는 것은 몰랐다고 했다. 그는 아버지의 희생에 대해 괴로워하며 눈물을 흘렸다. 어머니는 남편의 어리석음 뒤에 숨겨진 진실 앞에서 죄책감을 느끼며 눈물을 흘렸다. 우리 가문 사람들도 이 진실을 알게 되었다. 그들이 외면하고 부끄러워했던 할아버지의 어리석음이 사실은 가문을 지킨 붉은 희생이었다는 것을 가문 사람들은 충격과 동시에 죄책감을 느꼈다. 그리고 할아버지를 존경하게 되었다. 우리 가족은 모두 함께 울었다. 할아버지의 붉은 희생, 부모님의 아픔과 후회, 그리고 나의 죄책감과 미안함까지 뒤섞여 눈물바다가 되었다. 할아버지는 우리가 자신의 아픔을 알고 함께 울어주는 것에 위로받는 듯했다. 평생 혼자 짊어졌던 가문의 저주라는 짐을 비로소 가족과 함께 나누는 순간이었다. 우리는 서로의 눈물을 닦아주고 서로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었다. 할아버지의 어리석음 뒤에 숨겨진 그의 진짜 얼굴, 가문을 향한 그의 뜨거운 사랑이었음을 비로소 진심으로 받아들였다. 하지만 진실을 알게 된 후에도 시련은 끝나지 않았다. 가문의 저주는 여전히 존재했고 주기적으로 가문을 위협했다. 특히 할아버지가 저주와 싸우느라 약해졌을 때 저주의 힘은 더욱 강해졌다. 가문의 번영 뒤에 숨겨진 어둠의 그림자가 다시 우리 가문을 덮치려 했다. 우리는 이제 할아버지 혼자 저주와 싸우게 둘 수 없었다. 가문을 지키기 위해, 그리고 할아버지의 붉은 희생을 헛되이 하지 않기 위해 우리 가족 모두 함께 저주에 맞서 싸워야 할 때였다. 나는 집사님과 함께 가문의 저주와 할아버지의 붉은 희생에 대한 진실을 증명할 단서 낡은 일지, 그림이 그려진 두루마리, 집사님이 보관하고 있던 가문의 비밀 문서 등을 가지고 가문의 사람들에게 알리기로 했다. 가문의 번영을 누리고 있지만 그 뒤에 숨겨진 끔찍한 저주와 할아버지의 희생을 알지 못하는 가문의 사람들에게. 가문의 중요한 모임날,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마이크 앞에 섰다. 수많은 가문 사람들의 눈빛이 나에게 쏟아졌다. 나는 심호흡을 하고 준비한 내용을 읽어 내려갔다. 수백 년간 이어져 온 가문의 끔찍한 저주, 그리고 할아버지 한태식이 그 저주와 싸우기 위해 자신의 기억과 정신까지 바쳤다는 진실까지. 나는 낡은 일지와 그림이 그려진 두루마리를 공개했다. 가문의 번영 뒤에 숨겨진 어둠의 비밀을.
그리고 할아버지의 어리석음은 실패가 아니라 가문을 지킨 붉은 희생이었다는 것을. 가문 사람들은 나의 이야기에 충격에 빠졌다. 그들이 누리고 있는 부와 명예가 끔찍한 저주와 누군가의 희생을 대가로 얻어진 것이라니. 그리고 그 누군가가 평생 자신들이 외면하고 무시했던 할아버지였다니. 그들은 자신들의 무지와 이기심에 대해 죄책감을 느꼈다. 그리고 할아버지의 위대함에 존경심을 표했다. 그때 가문의 저주가 가장 강력해지는 날이 다가왔다는 징조가 나타났다. 저주의 힘이 가문을 직접적으로 위협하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었다. 할아버지는 약해진 몸으로 저주에 맞설 준비를 했다. 그의 붉은 눈에서 결의가 빛났다. 하지만 그의 어리석음이라는 가면은 여전했다. 나는 가문의 사람들에게 말했다. 이제 할아버지 혼자 저주와 싸우게 둘 수 없다고. 우리 가문의 모든 사람들이 힘을 합쳐 저주에 맞서야 한다고. 가문의 번영을 위해 희생된 사람들의 넋을 기리고 할아버지의 붉은 희생을 헛되이 하지 않기 위해. 가문의 사람들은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할아버지의 붉은 희생과 눈물겨운 삶의 진실 앞에서 용기를 냈다. 그들은 할아버지 곁으로 모여들었다. 아버지는 가장으로서 가문의 저주와 마주할 책임이 자신에게 있다며 나섰고 가문의 사람들은 각자의 방법으로 할아버지를 돕기 시작했다. 누군가는 조상의 일지를 연구하고 누군가는 저주를 막는 의식을 돕고 누군가는 할아버지에게 힘을 주고 누군가는 저주의 기운을 막아내려 애썼다. 저주의 날 밤, 가문의 저주가 가장 강력해지는 순간 할아버지는 약해진 몸으로 가문의 저주와 마주했다. 그의 붉은 눈에서 빛이 뿜어져 나왔다. 가문의 저주는 할아버지를 집어삼키려 했다. 하지만 그의 어리석음이라는 가면 때문에 저주의 힘이 할아버지를 완전히 통제하지 못하는 듯했다. 어리석음 속에 숨겨진 강인함. 하지만 그때 가문의 모든 사람들이 할아버지와 함께 저주에 맞섰다. 그들의 사랑과 단결된 힘이 저주를 막아내는 방패가 되었다. 아버지는 조상의 일지를 펼쳐 저주를 봉인하는 방법을 외쳤고 가문의 사람들은 각자의 방법으로 저항했다. 나는 할아버지의 옆에서 할아버지의 붉은 눈을 바라보며 할아버지에게 힘을 주었다. 할아버지, 혼자가 아니에요. 우리가 있잖아요. 우리가 할아버지 곁에 있잖아요. 저주의 힘은 강력했지만 가문 사람들의 단결된 힘과 할아버지의 마지막 힘 앞에서 점차 약해졌다. 할아버지는 마지막 힘을 짜내어 저주를 봉인했다. 저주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지만 할아버지의 붉은 희생과 가문의 사랑 속에 갇혀 힘을 잃었다. 할아버지는 가문의 사람들 앞에서 쓰러졌다.
그의 몸은 쇠약해져 있었지만 얼굴에는 평화로운 미소가 번져 있었다. 가문의 저주와 싸워 이겼다는 안도감, 그리고 가문을 지켰다는 뿌듯함. 그의 눈에서 붉은 눈물이 흘러내렸다. 슬픔과 기쁨, 그리고 해방감의 눈물. 가문의 붉은 눈물. 가문의 사람들은 할아버지에게 달려가 할아버지를 부축했다. 그들은 할아버지에게 사죄하고 감사하며 할아버지를 존경했다. 평생 외면하고 무시했던 할아버지의 붉은 희생 앞에서 그들은 눈물을 흘렸다. 할아버지의 어리석음은 실패가 아니라 가문의 승리였다. 할아버지는 가문을 구원한 영웅이었다. 가문의 저주가 봉인된 후 우리 가문은 비로소 진정한 평화와 치유의 시간을 맞았다. 수백 년 동안 이어져 온 끔찍한 비밀과 저주의 그림자가 걷혔다. 할아버지 한태식의 붉은 희생은 가문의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졌고 할아버지는 더 이상 이상하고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었다. 그는 가문을 구원한 영웅이었다. 가문의 사람들은 할아버지에게 사죄하고 감사하며 할아버지를 존경했다. 할아버지는 저주와 싸우느라 쇠약해졌지만 가족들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 속에서 점차 건강을 되찾았다. 그의 어리석음이라는 가면은 벗겨지지 않았다. 기억은 완전히 돌아오지 않았지만 그의 눈빛은 예전처럼 멍하지 않았다. 평온함과 함께 깊은 지혜가 느껴졌다. 그는 가문의 사람들과 함께 지내며 조용히 미소 지었다. 그의 어리석음은 이제 더 이상 조롱거리가 아니라 그가 치른 끔찍한 희생의 증거이자 그가 우리 가문을 지켰다는 상징이 되었다. 나는 할아버지에게 진심으로 사과했다. 할아버지의 마음도 모르고 할아버지의 어리석음을 보고 부끄러워했던 나 자신에 대해. 할아버지는 나의 사과를 듣고 멍한 미소를 지었지만 그의 눈빛은 진심을 알아주는 듯했다. 우리는 서로의 눈물을 닦아주며 과거의 상처를 치유해 나갔다. 할아버지의 붉은 희생은 우리 가문을 파괴할 수도 있었지만 역설적이게도 우리 가문을 하나로 묶어주는 끈이 되었다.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서로의 진심을 알게 되었기에 우리는 더욱 단단해졌다. 할아버지의 어리석음은 그의 아픔이었고 그의 붉은 희생은 우리 가문을 향한 그의 무한한 사랑이었음을 비로소 진심으로 받아들였다. 그의 부서진 기억 뒤에 숨겨진 진짜 지혜를 보게 되었다. 아버지는 가장으로서의 책임감을 다시 느끼고 가문을 이끌었다. 아버지는 아버지 할아버지 동식의 희생을 통해 가문의 진정한 가치가 돈이나 명예가 아니라 서로를 사랑하고 지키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어머니는 할아버지에게 따뜻하게 대했고 과거 할아버지를 오해하고 멀리했던 것에 대해 사과했다. 가문의 사람들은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살아가기 시작했다. 가문의 저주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 하지만 할아버지의 희생과 가문이 사랑 속에 봉인되어 더 이상 가문을 위협하지 않았다. 우리는 가끔씩 가문의 역사와 할아버지의 붉은 희생을 이야기하며 가문의 어두운 과거를 기억했다.
그것은 우리 가문에게 영원히 잊지 말아야 할 역사이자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존재가 되었다. 할아버지는 더 이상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었다. 그는 가문을 구원한 영웅이었고 그의 삶은 비록 기억은 부서졌지만 가문의 사랑 속에서 비로소 행복으로 채워졌다. 그의 붉은 희생은 헛되지 않았다. 그의 어리석음은 이제 그의 위대한 희생을 증명하는 이름이 되었다. 우리 가문은 평화롭고 행복하게 지내고 있었다. 아빠와 엄마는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으로 함께 행복한 노년을 보내셨다. 할아버지 한태식은 여전히 어리석음이라는 가면을 쓰고 있었지만 그의 눈빛은 평온하고 지혜로웠다. 가문의 사람들은 할아버지를 존경했고 사랑했다. 그의 삶은 비록 기억은 부서졌지만 가문을 구원한 그의 용기와 희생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나는 사업에서 성공했지만 예전처럼 돈과 명예만을 좇지는 않았다. 할아버지의 붉은 희생을 통해 진정한 삶의 가치를 깨달았기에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했다. 가문의 다른 사람들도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살아가고 있었다. 할아버지의 어리석음, 가문의 저주, 붉은 희생. 그 모든 것은 과거의 아픔으로 남아 있었다. 하지만 그 아픔은 우리 가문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 나는 가끔씩 할아버지의 손을 잡고 할아버지의 어깨를 쓰다듬어 주었다. 할아버지의 상처는 완전히 아물지 않았지만 그것은 할아버지의 위대한 사랑과 희생의 증표가 되었다. 할아버지께서는 나의 손길에 멍한 미소를 지으셨지만 그의 눈빛은 진심을 알아주는 듯했다. 할아버지께서는 나에게 말했다. 지훈아, 나의 붉은 눈물이 너의 삶에 그림자를 드리우지 않기를 바랐는데 오히려 너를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들었구나. 고맙다. 내 손주. 할아버지의 어리석음 때문에 직접 말하지 못하는 설정이 더 슬플 수 있다. 그의 이상한 행동이나 멍한 눈빛 속에서 사랑이 느껴지는 것으로 표현. 나는 할아버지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렸다. 할아버지의 붉은 희생은 우리 가문에게 가장 값진 유산이 되었다. 어리석음 뒤에 숨겨졌던 할아버지의 진짜 얼굴, 가문을 향한 그의 무한한 사랑을 비로소 보게 된 것이다. 우리 가문은 함께 걸었다. 과거의 아픔을 딛고 서로의 손을 잡고 용서와 치유를 향한 길 위에서 가족이라는 이름의 기적은 계속되었다. 서로의 아픔을 보듬고 서로의 진심을 이해하며 함께 사랑하고 용서하며 살아가는 것. 할아버지의 붉은 희생이라는 숭고한 선물이 우리 가문을 하나로 만들었다. 할아버지의 어리석음은 붉은 희생으로, 가문의 저주는 사랑으로 봉인되었다. 부서진 기억 위에 피는 지혜처럼, 부서진 기억 위에 피는 무지개. 그 무지개의 빛 속에서 우리는 영원히 함께 걸어갈 것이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소중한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